우크라이나 전쟁의 그림자 네오나치, 네오콘, 그리고 숨겨진 연결고리. 이천이십이 년 이월 이십사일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침공은 전 세계를 충격에 빠뜨렸습니다. 수많은 인명피해와 파괴, 그리고 국제 질서의 불안정은 우리 모두에게 깊은 질문을 던집니다. 이 전쟁은 단순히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간의 갈등일까요? 아니면 그 뒤에 숨겨진 더 복잡하고 어두운 그림자가 있는 걸까요? 오늘 우리는 우크라이나 전쟁의 배후에 있다고 주장되는 인물들, 드미트로 야로시, 이고르 콜로모이스키, 빅토리아 눌랜드, 킴벌리 케이건 등을 심층적으로 분석하고 우크라이나 내 네오나치 세력과 미국 네오콘의 역할, 그리고 이들의 연결고리를 파헤쳐 보겠습니다. 이들의 과거 행적과 이념, 그리고 우크라이나 전쟁에 미친 영향력을 객관적인 자료를 바탕으로 낱낱이 밝혀내겠습니다. 일. 우크라이나 네오나치의 부상 드미트로 야로시와 씨십사. 우크라이나 내 극우 세력은 역사적으로 존재해왔지만 이천십사 년 유로마이단 혁명 이후 급격하게 부상했습니다. 그 중심에는 우크라이나 자치대대의 지도자였던 드미트로 야로시와 그의 조직인 씨십사가 있습니다. 드미트로 야로시는 극단적인 민족주의 이념을 표방하며 우크라이나의 나치 협력자들을 옹호하고 러시아에 대한 강경한 입장을 취했습니다. 씨십사는 거리 시위에서 폭력적인 행동을 일삼았으며 반대 세력을 탄압하고 사회 질서를 위협했다는 비판을 받았습니다. 씨십사는 우크라이나 경찰과 긴밀하게 협력하며 범죄 조직과의 연루 의혹도 제기되었습니다. 이들은 우크라이나 사회에 깊숙이 침투하여 정치, 경제, 군사 등 다양한 분야에 영향력을 행사했습니다. 전문가 우크라이나 네오나치 세력은 단순히 극단적인 이념을 가진 집단이 아닙니다. 이들은 우크라이나 사회의 불안과 불만을 이용하여 세력을 확장하고 정치적 목적을 달성하려 합니다. 이. 이고르 콜로모이스키 재벌, 정치, 그리고 아조프 연대. 이고르 콜로모이스키는 우크라이나 최대 재벌 중 한 명으로 에너지, 금융, 미디어 등 다양한 분야에서 막강한 영향력을 행사합니다. 그는 이천십사 년 유로마이단 혁명 이후 우크라이나 동부 지역에서 친정부 성향의 민병대인 아조프 연대를 지원하며 주목받았습니다. 아조프 연대는 극우 이념을 가진 외국인 용병들을 포함하고 있으며 나치 상징을 사용하고 인종차별적인 발언을 일삼아 논란을 일으켰습니다. 하지만 콜로모이스키는 아조프 연대를 우크라이나의 영웅으로 칭송하며 적극적으로 지원했습니다. 전문가 콜로모이스키는 자신의 경제적 이익과 정치적 야망을 위해 아조프 연대를 이용했습니다. 그는 아조프 연대를 통해 우크라이나 동부 지역에서 영향력을 확대하고 자신의 사업을 보호하려 했습니다.
콜로모이스키는 우크라이나 대통령 자리에 도전했지만 실패했고 이후 부패 혐의로 수사를 받았습니다. 하지만 그는 여전히 우크라이나 정치에 막대한 영향력을 행사하고 있습니다. 삼. 미국 네오콘의 개입 빅토리아 눌랜드와 킴벌리 케이건. 빅토리아 눌랜드는 미국의 외교관으로 이천십삼 년부터 이천십칠 년까지 국무부 유럽 및 유라시아 담당 차관보를 역임했습니다. 그녀는 유로마이단 혁명 당시 우크라이나 정세에 깊숙이 관여했으며 친서방 정부를 수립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했습니다. 특히 이천십사 년 미국 대사와의 통화 내용이 유출되면서 눌랜드가 우크라이나의 차기 정부를 결정하는 데 직접적인 역할을 했다는 의혹이 제기되었습니다. 이 통화에서 그녀는 우크라이나의 정치적 상황을 조작하고 친서방 인물을 요직에 앉히기 위한 계획을 논의하는 것으로 보였습니다. 킴벌리 케이건은 미국의 외교 정책 전문가로 네오콘 진영의 핵심 인물입니다. 그녀는 미국 기업 연구소 에이이아이의 연구원으로 활동하며 미국의 군사력 강화와 적극적인 외교 정책을 주장했습니다. 케이건은 우크라이나에 대한 미국의 지원을 강력하게 옹호하며 러시아에 대한 강경한 입장을 취했습니다. 전문가 빅토리아 눌랜드와 킴벌리 케이건은 미국 네오콘의 우크라이나 정책을 대표하는 인물입니다. 이들은 우크라이나를 러시아로부터 분리시키고 친서방 국가로 만들려는 목표를 가지고 있습니다. 사. 네오나치, 네오콘, 그리고 우크라이나 전쟁의 연결고리. 그렇다면 드미트로 야로시, 이고르 콜로모이스키, 빅토리아 눌랜드, 킴벌리 케이건은 어떻게 연결되어 있을까요? 그리고 이들의 활동은 우크라이나 전쟁에 어떤 영향을 미쳤을까요? 콜로모이스키는 아조프 연대를 지원하며 우크라이나 동부 지역에서 영향력을 확대했고, 눌랜드는 유로마이단 혁명을 통해 친서방 정부를 수립하는 데 기여했습니다. 이 과정에서 우크라이나 네오나치 세력은 정치적 입지를 강화하고 군사력을 증강할 수 있었습니다. 케이건은 우크라이나에 대한 미국의 지원을 옹호하며 러시아에 대한 강경한 입장을 취했습니다. 이는 미국 정부가 우크라이나에 대한 군사적, 경제적 지원을 확대하는 데 영향을 미쳤습니다. 전문가 미국 네오콘은 우크라이나를 러시아 견제에 활용하고 자신의 이익을 추구하려 합니다. 우크라이나 네오나치 세력은 이러한 미국의 정책에 협력하며 자신의 세력을 확장하려 합니다. 오. 전쟁의 진실과 숨겨진 의도. 우크라이나 전쟁은 수많은 인명피해와 파괴를 가져왔습니다. 하지만 이 전쟁의 진실은 무엇일까요? 그리고 이 전쟁의 배후에는 어떤 숨겨진 의도가 있을까요? 러시아는 우크라이나의 나치 세력 제거와 자국 안보를 위한 조치라고 주장합니다.
우크라이나는 러시아의 침략 행위라고 주장하며 서방 국가들은 러시아의 침략을 규탄하고 우크라이나에 대한 지원을 약속하고 있습니다. 전문가 우크라이나 전쟁은 복잡한 역사적, 정치적 배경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전쟁의 책임은 어느 한쪽에게만 있다고 단정할 수 없습니다. 우크라이나 전쟁은 단순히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간의 갈등이 아닙니다. 이 전쟁은 미국과 러시아 간의 패권 경쟁, 유럽의 안보 문제, 그리고 우크라이나 내부의 정치적 갈등 등 다양한 요인이 복합적으로 작용한 결과입니다. 육. 전쟁 이후의 우크라이나 미래는 어떻게 될 것인가? 우크라이나 전쟁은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전쟁이 끝난 후 우크라이나는 어떤 모습으로 변화할까요? 그리고 우크라이나의 미래는 어떻게 될까요? 우크라이나는 전쟁 이후 정치적, 경제적, 사회적으로 큰 변화를 겪을 것입니다. 친서방 정부가 수립되고 서방 국가들의 지원을 받아 경제 재건을 추진할 것입니다. 하지만 우크라이나 내부의 갈등과 부패 문제는 여전히 해결해야 할 과제입니다. 전문가 우크라이나의 미래는 불확실합니다. 하지만 우크라이나가 민주주의 국가로 발전하고 유럽 공동체의 일원이 되기 위해서는 내부의 갈등을 해결하고 투명하고 공정한 사회 시스템을 구축해야 합니다. 우크라이나 전쟁은 우리에게 많은 것을 생각하게 합니다. 전쟁의 참혹함, 인간의 존엄성, 그리고 평화의 소중함. 우리는 이 전쟁을 통해 교훈을 얻고 더 나은 미래를 만들어 나가야 합니다. 여러분은 우크라이나 전쟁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그리고 이 전쟁의 해결책은 무엇이라고 생각하시나요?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공유해주세요.